딴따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예요. 근데 오늘은 뭔가 여러분 다른 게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물론 제가 지금 오른쪽에 이상한 아바타가 생긴 것도 있지만 그거 말고 여러분 짜잔! 제 아바타 좀 보세요. 뭔가 다르지 않나요? 맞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바로바로 유튜버 사칭하기예요. <laughs> 근데 오늘 어떤 유튜버를 사칭해 볼 거냐면 바로 제 자신을 한번 사칭을 해볼 거예요. 제 자신을 왜 사칭하냐면 이런 댓글들이 많이 남아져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런 댓글들을 미연에 제 사칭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얼마나 제가 그 유튜버라는 걸 안 속는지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 만약에 유튜버인 걸 안 속는다. 진짜 제가 엄청난 유혹을 할 건데 막 부계정이다 막 이러면서 거짓말을 엄청나게 치면서 유혹을 할 건데 거기에도 꿋꿋하게 아니에요. 이 사람 단미호 아니에요. 사칭이에요. 이런다. 그러면은 요 몽키펫을 하나씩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내가 나를 사칭하는 모험을 <laughs> 한번 해보러 갑시다. 여러분 출발! 일단은 닉네임부터 확실하게 가야죠. 단미호. 혹시 몰라서 아이디도 되게 비슷하게 썼어요. 저는 MIHO인데 MLHO로 했죠. 거기다 뭐 대문자도 될 수 있으니까 꼭 사칭에 주의하세요. 자, 이렇게 단미호를 적었습니다. 자, 출발합시다. 뭐야, 사칭 아닌데요? 누가, 반응이 왔어요. 드디어 반응이 왔다. 드디어 반응이 왔다. 사칭하지 말래요. 저 사칭 아닌데요. 여기 뉴비들을 도와주는 뉴비맨, 이 사람이 지금 사칭이라고 했어요. 저한테 드디어, 나에게 드디어 사칭이라고 해주는 사람이 있어. 저 사칭 아닌데요 라고 했거든요. 지금 녹화 중? 네, 저 지금 유튜브 찍는 중. 저 사칭 아님, 진짜임. 이래봅시다. 여기서 안 속아 넘어가면은 그 원숭이 펫을 드릴 거예요. 물론 받으실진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방? 아, 생방이라고 하면 걸리잖아. 니은, 니은. 저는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니은, 니은. 녹화. 자꾸 업을 하는데? 잠깐 이 사람은 살짝 손. <laughs> 내가 들어갔는데 없으면 어떡할래? 저 사칭 아님. 수고. 저 진짜임. 저 진짜임. <laughs> 네, 네, 네. 잠깐 아부라는데? 오케이. 아, 지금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사람들이 관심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안 돼! 여기 밑에 벌써 구독했어요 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저 지금, 네, 저 사칭 아니에요. 지금 저인 걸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와중에 저라고 생각하는 진짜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거는 곤란하거든요. 아, 여러분들, 저 아이디도 살짝 다릅니다. 아, 부계정이에요. 부계정이라고 하자. <laughs> VIP가 왜요? 뉴스킨이에요? 부계정이에요. 아니에요. 진짜예요. 단미호만 알 수 있는 퀴즈 내봐요. 그러면 이래봅시다. 끝까지 걸리면 안 되니까 잠깐만. 너무 많은데? 잠깐만. <laughs> 네, 나 원숭이 두 개밖에 준비 안 했단 말이야. 네, 네네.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저를 지금 의심하고 있는 사람이 여기 요분이랑 지금 저기 뉴비분인데 이분이 계속 끊임없이 따라오면서 사칭이라고 해주고 있거든요. 아니에요. 있어요. <laughs> 아니에요. 북에 있어요. 사칭 아님. 사칭 아님. 나는 <laughs> 물려주세요. 안 돼, 친구야. 나는 사칭이라고. 안 돼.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찐이면 나는 물려. 아니, 이거 믿거나 말거나야? 영상에 북이 없음? 뉴비맨님. 저분 약간 원숭이 각 나오거든요. 원숭이 줄 수 있는 각. 저 사칭 아닌데 왜 자꾸 사칭이라고 의심하세요? 이유가 뭐예요? <laughs> 이유가 뭐예요? 물어보자. 거짓말 치지 마라. 만약에 제가 원래 그 단미호 유튜브 찍을 때 의상으로 입고 오면 사칭이 아니라는 거임? 냉. 이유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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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나의 이유는? 내가 사칭이 아닌 이유는 뭘까요? 단미호가 만약 부계가 있었다면, 단미호가 만약에 부계가 있었다면, 그 다음은 뭘? 영상에 찍었을 거에 부계가 있다고! 와, 완벽해! 하지만 영상에 찍지 않음. 와, 님 천재네요. 끝까지 저라는 걸 의심하지도 않고 끝까지 사칭이라고 믿어주시네요. <laughs> 아, 이거는, 네, 여러분, 이건 트레이드 걸어보겠습니다. 선물 드릴게요. 잘 맞췄으니까 <laughs> 원숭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칭을, 네, 잘 파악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선물임.
제 사칭이라고. <laughs> 어쨌든, 네, 저 사칭 맞아요. 사실, 크크. <laughs> 자, 어쨌든. <laughs> 야, 여러분, 첫 번째로 발견했습니다. 저의 사칭 사실을, 의심하고 끝까지 물어 뜯으면서 저를, 혼내준 사람, 사칭을 혼내준 사람을 찾았어요. 이런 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 부디 제 닉네임을 가지고 사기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사칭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드디어 반응이 왔어. 사칭인가? 아니요. 아, 말하자. 드디어 드디어 나에게 말 걸어주는 사람. 네, 사칭 아니에요. 끝까지 다 아니라고 하자. 자, 여러분. 시작됐습니다. 이분과의 저의 싸움입니다. 물소제국 시민님. 이분과의 지민이에요. 어? 사칭 아니에요 라고 했는데 내비라고 했어. 안 돼! <laughs> 안 돼! 이러면 여러분 실패해요. 사칭인데 사칭이 아니라고 하면 어떡해. 여러분 아니에요. 저 사칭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저 사칭이란 말이에요. 저 좀 믿어주세요. 저 사칭이에요. 하지만 채팅으로는 저는 사칭이 아니라 진짜예요. 응, 사칭. 또 다른 대적자가 나왔다. 자, 이렇게 채팅에 써봅시다. 사칭 아니래요. <laughs> 사칭 아니라니까 공명 꺼내봐. 따라오세요. 아니, 안 되겠어. 여러분, 큰일 났어요. 여러분, 이래서 사칭을 조심해야 돼요. 아시겠죠? 이래서 사칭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사칭을 믿는 사람과 사칭을 믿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laughs> 아이, 큰일 났네? 누구한테 원숭이 줘야 되는 거야. 다 의심하고 있는데, 한 명 빼고. 아, 저 사칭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laughs> 아, 시민님, 저 사실 사칭 맞아요. 저 사실 사칭 맞아요. 아, 이렇게 말해보자. <laughs> 사실 사칭 맞아. <laughs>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니, 아, 죄송해요. 이럴 생각은 없었는데. 아이고. 저 사칭 맞아요. 거짓말했어요. <laughs> 이렇게 말합시다. 저 사칭 맞아요. 네, 네. 아, 이해해 주셨네요. 다행이네요. <laughs> 자, 물음표? 이해 못한 거야? 저 사칭 맞아요. 저 사실 사칭이에요.
네, 죄송해요. 자, 여러분 이래야 됩니다. 예, 이렇게 사칭은 제가 잘 보면은 원래 담요랑 되게 많이 다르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다 말한 대로 다 믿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나쁜 게 아니라 사칭을 해서 거짓말을 하고 펫을 뜯고 사기를 치는 분들이 나쁜 거예요. 이분들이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괜히 <laughs> 도와줬네. 아, 죄송해요. 와. 이분이었나? 이분이었나? 뭐야, 기억이 안 나. 그 옆에 있던 그 남성분은 사라진 것 같거든요. 대체 어디에 계신 거지? 아, 님이에요? 아, 그 남성분은 누군지 모르겠으니까 이분한테 트레이드해서 선물 드릴게요. 자, 이분은 저를 의심했어요. 좋냐? <laughs> 사칭해서 좋아! 라는 말까지 하시면서 자, 수락할게요. 자, 여러분 원래 아이디로 돌아왔고요. 원래 아이디로 들어왔고, 자, 지금부터 사칭 대처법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 일단 진짜 단미호는 채팅을 썼을 때 여기 VIP가 옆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VIP가 붙어 있어야 되고요. 아이디도 꼭 요거예요. 하지만 사칭 분들이 비슷한 아이디를 만들 수도 있어요. 방금 전에도 되게 비슷한 아이디로 했더니 속는 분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아이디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 의상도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제가 여름, 겨울, 가을 이렇게 봄 주기로 의상이나 외형을 좀 바꿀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의상은 사실 별로 <laughs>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워낙 자주 바꾸기 때문에 이쁜 걸로. 이게 저희 집인데 집도 사실 계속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만났을 때 외형이 왜 달라요? 그리고 집 좀 보여주세요. 이래봤자 어차피 제가 워낙 자주 수정을 하기 때문에 사칭을 분간하는 데는 조금 다름이 있고요. 단용이를 <laughs> 보여달라고 하세요. 단용이. 단용이를 보여주세요. 단용이 한번 보여주세요. Shadow Dragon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시던지, 아니면 단용이도 있고, 아니면 담보도 있고, 여러분 담보도 이렇게 있고요. 담보. 그리고 펭귄는 넘어가고, 단곰이도 있고, 아무거나 하나 보여달라고 하시면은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네온은 제가 거래를 하지 않으니까, 가능할 겁니다. 자, 이렇게 펫을 보여달라고 하고 닉네임을 확인하고 VIP인지 확인하고, 자, 이거 3개만 해도 사실 사칭을 예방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사칭을 안 당했으면 좋겠어요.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제가 유튜버를 사칭해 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 생각보다 믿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게 보이진 않았을지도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믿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꼭 아이템 사기 안 당하시고요. 꼭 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절대로 부계를 하지 않습니다. 컨텐츠를 위해서 잠깐 만든 거라서 바로 사용을 하지 않을 아이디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절대로 부계로 뭘 원하거나 막 요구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절대 부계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무조건 이 아이디가 아니면 저가 아니라고 생각해 주세요. 방금 전 그분들처럼요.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자, 그러면 안녕. 여러분 안녕.